안녕 얘들아. 아이고, 아이고, 벌써부터 이렇게 축하를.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어, 샤이니 상 받았어, 상 받았어요. Today I have Melon Music Awards with SHINee members. 네, 오늘 엠엠에이 하고 왔습니다. 하고 지금 이제 돌아가는 길인데요. 아니, 내가 샤이니월드만 보겠다고 얘기했잖아요. 샤이니월드만 보려고 했는데 하필 뒤쪽에 있더라. 나 공연할 때 뒤쪽에, 뒤쪽에 있어가지고 인사를 제대로 못했네. 그리고 아, 그 무대 에너지는 굉장히 막 넘쳤지만 통제가 전혀 안 되는, 컨트롤이 전혀 안 되는 무대여서 좀 아쉬웠어요. 내가 스스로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좀 프로답지 못했던 날이었어. 그래서 <clears throat> 아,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제가 또 이 주 뒤에 콘서트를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 혼자서 이제 거기 무대를 채울 텐데 채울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 아, 참 팬들이 꽉 가득 채워주면 얼마나 예쁠까. 매진인 건 나도 알지. 매진인 거 알지만 내 입으로 얘기하기 부끄럽잖아. 매진. 내가 그래서 Imagine을 좋아해요. 김어명 Imagine. 이태민 매진됐다 Imagine. 매진 매진 매진. 아, 요즘 감기 삼 주야? 제가 독감에 걸렸었어요. 진짜 너무 힘들더라. 정말 정말 생사를 넘나드는 독감 예방주사를 여러분 꼭 맞으세요. 아프지 마 우리 샤월 짝꿍들. 아프지 말자. 내가 대신 아픈 거야. 아프지 말고 찬바람 쐬지 말고. 너무 추운데 식은땀이 너무 많이 나고 열도 너무 많이 나고 어, 막 그냥 아플 수 있는 어, 이 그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아팠던 것 같아요. 지금 완전 괜찮고요. 내가 그냥 스포 좀 해야겠다. 음, 내가 되게 떼창하고 싶은, 싱얼롱을 하고 싶은 노래가 있어요. 사랑인 것 같아라는 노래인데 그 사랑인 것 같아를 여러분들이 나에겐 네가 필요해 여기 부분을 다 같이 꼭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이, 알겠죠? 연습해와요. 근데 뭐 연습 안 해도 노래 너무 잘해가지고 괜찮겠지만 가사 외워서 같이 한번 부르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이번 공연은 아이엔에프피의 공연이 될 거야. <laughs> 감성적인, 되게 감정선이 많은 콘서트인가? 여러모로 조금 emotional한 것 같아요. 여러모로 Guilty도 조금 더 그렇게 편곡을 하고, 뭐 그러니까 뭐 크게 바꾼 건 아니지만 좀 더 곡들을 좀 더 감성, 그 곡들이 갖고 있는 감수성들을 조금 더 진하게 만들었다고 해야 될까? 조금 더 짝꿍들은 매니아잖아. 나의 매니아들이니까 그 매니아 감성에 맞게 조금 더 만들어봤죠. 아, 그리고 주차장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헷갈릴 수도 있겠다. 이거 내가 공지해주네. 어, 공연장 쪽 주차장을 아마 찾아야 될 거예요, 따로. 아, 그리고 오늘 음향은 너무 좋았어요. 현장에서 듣는데. 콘서트 dress code all black. All black으로 입고 오세요. 시크하게. 양일다 블랙. 거기에 포인트 목도리. 근데 목도리 하면 더울라나? 더울 수도 있겠다, 공연장이면. 목도리, 근데 목을 좀 따뜻하게 하는 것도 좋은데 더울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또 소리 질러야 되잖아요. 그럼 목을 따뜻하게 할 필요 있다. 그러니까 목에 스카프 해라, 예쁘게. 목도리는 좀 무겁고 하니까 스카프로 가볍게 예쁘게 딱 하는 거 어때요? 목 스카프 포인트. 아, 너무 귀엽겠다. 너무 천재적인데? 뭐 all black에 스카프로 목에 포인트를 딱 하고 나타나 주세요. 스카프 없으면 목도리. 목도리 아니 그러니까 목도리 목도리랑 스카프 괜찮아. 다 똑같이 하는 스카프 목도리 다. 컬러는 이제 포인트로 본인이 잘 어울리는 색깔을 고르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all black이니까 무슨 색을 포인트로 줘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두건 해도 되냐고요? 두건도 <laughs> 두건 두건 전투적일 것 같긴 한데 뭐 원하시면 하고 오세요. 팔토시? 팔토시 좋네. 팔토시 팔토시 발토시 발토시 이런 것도 귀엽겠다. 발토시 하고 와라. 발토시. 발토시 어때요? 발토시? 우리 짝꿍들 발토시 하고 와라. 문신 팔토시 한다고? <laughs> 세 보이게?
그 발토시 아닌가? 그 발토시 맞지 않나? 요새 많이 하시지 않나? 뭔가 어그 같은 거에 무릎까지, 무릎 가까이 올라오는 그 웜, 발 warmer? Leg warmer. 아, 레그 워머 너무 귀엽겠다. 레그 워머 아니면 스카프 목에 감거나 목도리, 레그 워머 이 중에서 골라서 포인트 해갖고 오는 거면 좋겠다. 아, 큰일 났다. 우리 짝꿍들 콘서트 오면 나한테 감기 없는 거 아니야? <coughs> Setlist 스포해주자면 제가 가장 힘을 준 부분이 있어요. 콘서트에서. 생각보다 빨리 나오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있으세요. 근데 나 궁금한 게 우리 샤월들은 뭔가 섹시한 거 좋아해요? 아니면은 좀 밝고 신나는 거 좋아해요? 냉탕 온탕 왔다 갔다 하는 거 좋아해요? <laughs> 어, 그러면 내가 어떠한 뮤직비디오를 찍는다. 근데 거기서 막 정말 연기를 너무너무 잘했는데 상대가 있어요. 근데 상대가, 이건 만약에 게임이에요, 만약에. 그래서 상대 배역이랑 뭐 이렇게 입을 맞추는 씬이 있어요. 그러면은 근데 그게 너무 뮤직비디오가 퀄 너무 진짜 멋진 대신에 내가 어떠한 상대 배역 여자 배우분과 누군가와 키스씬이 있다. 그러면, 그러면 싫다, 그래도 좋다. 하나, 둘, 셋. 상대도 태민이면 괜찮아? 욕해도 되냐고요? 절대 안 돼. 개미친 절대 안 돼. <laughs> 오케이. 그러면 발라드 가수로 전향을 팍 하게 됐는데 정말 그 발라드들이 너무 좋아요. 승승장구하는 곡들이야 정말. 대신에 평생 내가 춤을 안 추게 돼. 괜찮아요? 하나, 둘, 셋. 그건 좋아? 오, 그건 싫어? 어, 어, 이거. 그 오십 이후에? 안 돼요. 춤춰줘. 평생 검은 머리, 평생 탈, 밝은 머리. 하나, 둘, 셋. 아니야, 탈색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탈색 머리가 자라는 거예요. 아니, 평생 까만 머리가 자라는 건가? 역시 흑발이 맞네. 그러면 또 뭐 해볼까? 여러분들은 제 얼굴 파예요? 아니면 저의 이 음악성 파예요? 뭐 그러니까 음악이라는 건 춤, 노래, 앨범, 무대 이런 거 포함해서 그걸 좋아한다? 아니면 내 얼굴을 좋아한다? 얼굴 대 아티스트성. 하나, 둘, 셋. 오, 어. 아티스트 템.
그러면 내 왼쪽 얼굴이 좋아요? 내 오른쪽 얼굴이 좋아요? 여기 왼쪽이 좋은 사람? 여기 오른쪽이 좋은 사람? 신기하네. 둘 다 근데 왼쪽이 맞네? 그럼 내 눈이 좋아요? 아니 내 입술이 좋아요? 눈과 둘 중에 골라보세요. 제 얼굴에서 매력적인 건 눈이다. 제 얼굴에서 매력적인 건 입술이다. 어, 이건 반으로 갈리네. 내 아랫니가 좋아요? 내 윗니가 좋아요? <laughs> 윗니? 윗니가 인기가 많네. 아, 윗니를 많이 보여줘야겠다. 이거 어때요? 밸런스, 또 밸런스 게임 뭐 재밌는 거 없나? 요새 유행하는 거? 춤 연습이 좋아? 노래 연습이 좋아? 어, 요즘 하, 노래 연습도 되게 흥미가 많이 생겼어요. 원래 춤 연습을 많이 좋아했는데 노래 연습 요새 재밌어요. 노래를 더 잘하고 싶어졌어요. 라이브를 진짜 기깔나게 하고 싶어졌어요. 김기범 다섯 명 대 최민호 다섯 명? 어... 어... 거의 뭐 냉탕이냐 온탕이냐네. 와, 진짜 어렵다. 그래도 기범이 형이 다섯 명 있으면 귀에서 피만 날 것 같고, 민호 형이 다섯 명이면 코피도 날 것 같아요. 그럼 기범이 형 다섯 명이 나을 것 같아. 피를 덜 흘리는 쪽으로. 신나는 노래 대 뭐 발라드. 난 무조건 잔잔한 음악. 발라드가 좋다기보다 난 잔잔한 음악을 좋아해요. 난 되게 컴해지는 음악을 완전 나는 그런 것밖에 안 들어요. 신나는 노래 안 들어요. 밥 대 빵. 나는 무조건 밥. 고기 대 해산물? 고기. 못 먹기 못 자기? 못 자는 게 더 힘들어. 나는 자야 돼. 노래 들을 때 음 대 노래 들을 때 가사? 난 무조건 음. 나는 가사를 그래서 못 외워요. 난 가사가 안 들어와. 난 멜로디를 들어요. 양꼬치 대 삼겹살. 와, 요즘 양꼬치인 것 같은데? 양념 대 후라이드? 난 양념 말고 후라이드가 더 좋아요. 음, 여기 초딩, 초딩 질문 있다. 라이브 하다가 방귀 끼기 대 삑사리 야기. 라이브 끼, 라이브, 난 방귀를 껴본 적이 없는데 태어나서 한 번도. 한 번도요. 단 한 번도. 머리털 없이 콘서트 하기 대 눈썹 없이 콘서트 하기. Why So Serious 땐가 눈썹 없이 내가 공연을 좀 해봐서 그게 좀 더 나을걸?
중요한 무대에서 가사 틀리기 대 중요한 무대에서 안무 틀리기? 아, 가사 틀리는 게 낫지 않을까? 가사 틀려도 뻔뻔하면 모를 텐데 안무는 뻔뻔하게 틀려도 다르잖아요. 올해 최고의 순간은? 나의 올해 최고의 순간? 내 인스타에 이렇게 찍은 거 기억나세요? 저 복귀하고 나서 이제 전역하고 이렇게 인스타에서 브이 하면서 사진 찍었을 때 그때 기분이 최고의 순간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그것도 되게 기억나요. 앨범 자켓 사진 하드 찍을 때 그때도 너무 좋았고, 콘서트 했을 때도 올해 너무 최고의 순간이었고. 어, 어떻게 이렇게 떠들다 보니까 어느새 난 집에 다 왔네. 다음에 또 밸런스 게임 할 거니까 재밌는 거 생각 많이 한번 해봐 주세요, 나한테. 그럼 내가 성심성의껏 하나하나 재밌게 재미지게 답변을 해줄게요. 오늘 저녁은 안 먹었어요. 아까 대기실에서 멤버들하고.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오늘 즐거운 주말 토요일 되고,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하게 하고 목 따뜻하게 하고 아프지 말고 좋은 밤 되고 집에서 푹 쉬어요. 안녕. Thank you.